자, 다른 거 비싼 거 사지 말고 그냥 이것만 사세요. 일단 저자본으로 대충 아, 이 새끼 좋다, 적폐다 하는 것들로 대충 구성해서 맞췄는데 꽤 나쁘지 않았어요. 경기하는데 실제로 상대방이 구단 가치가 300억인데 은근히 좀 비비는 모습도 보여줬고, 근데 확실히 구단 가치가 10억이라 그런지 부분적에서 좀 답답한 그런 면은 있었어요. 근데 뭐 10억이라 어쩔 수 없죠. 그거는 이해하고 쓰셔야 되고, 이제 실제로 10억으로 팀을 맞추려고 하면은 항상 골대를 내줘야 하는 그런 이라샤이마세 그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내가 돈이 10억, 20억밖에 없다 했을 때 가장 좋은 스쿼드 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원래 스트라이커에서 MC 호나우두를 넣으려고 했는데 20억이라서 좀 기각이고, 그래서 LH 1카를 썼는데 뭔가 스탯 면에서는 준수해 보이지만 인게임에서 그냥 쓰레기입니다. 그래서 클베를 일단은 방탄 적의 저 시즌이 원래 6억이었는데 1억으로 떨어져가지고 아, 나쁘지 않다, 한번 써보자. 원래 아이콘도 저 클베 친구가 원래 500, 아니 100억이었는데 500억으로 뛰었거든요. 뛴 이유가 존나 좋으니까 뛴 거 아니야. 그래서 일단 사봤는데 너무 좋아요. AI가 막 상대 수비가 좀 병신이 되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일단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 자, 훈련 코치 한 개도 안 꼈는데 1억 다리 개쓰레기 1억 다리가 저렇게 해준다. 얼마 없거든요 솔직히. 해봤자 한 앙리? 앙리 정도? MC 앙리? 원래 스트라이커에는 꽤 투자를 해야지 그나마 좀 이길 수 있고 그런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저자본으로도 이런 게 가능하다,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에서 클라이베르트만 따로 다룬 이유는 너무 좋아가지고 따로 다뤘고, 클베가 그냥 존나게 사기입니다. 또 스탯도 보시면은 그냥 아 뭐야 좀 별론데? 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이게 게임이 잘 아시겠지만은 피파4는 스탯이 전부가 아니에요. 이게 또 보정이 들어가고 억까도 있으니까 직접 써보시면은 딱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항상 극찬하는 MC 카카, 가격도 싸고 매우 빨라가지고 만약에 크로스를 한다, 중앙이 좀 뚫기가 힘들다, 또 클베가 파워 헤더가 있어가지고 또 사이드를 매우 빠르게 뚫어서 크로스로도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좋죠. 그리고 카카가 슈팅도 예감이 달려있어서 웬만한 대각선에서 넣는 골은 거의 다 들어가요. 자, 클베 스탯 보다가 셰브첸코 스탯을 보니 뭔가 뿅과 뒤질 정도로 황홀하죠? 실제 인게임에서도 스트라이커 DNA를 가져서 그런지 공격 상황에서 침투, 빈 공간으로 존나게 잘 들어가고 골결도 높아서 슛도 그냥 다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제 1억 다리에서 이런 거 보여주는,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선수가 얼마 없어요. 뭐 굴리트 단점이 없죠. 사실 예전에 쓰다가 좀 별로다 라고 느꼈는데 좀 가치가 낮은 팀에서 뭔가 해주는 국밥 느낌이에요.
자, 여기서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죠. 호나우지뉴가 이제 가격이 나가는 걸 써야 좀 좋은데 쓰기도 어렵고 또 이제 그렇게 적폐 같지도 않고 그런 느낌이 든다 싶으면은 MC 세이도르프를 여기다 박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쓰면서 그 수비, 몸빵 꽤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레이카르트, 원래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슈팅이 개꼬집니다. 뭐 비에이라, 마켈렐레 뭐 이런 얘들 가끔 그 골대까지 수미가 왜 쳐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안 나오게 해놔도 쳐나오거든요. 그때 슈팅을 갈기는 그런 상황이 티키타카 하면서 나오는데 이제 그 앞서 말한 두 선수들은 슈팅이 개 꾸져요. 안 들어가. 근데 레이카르트는 은근 중거리가 좋아가지고 나쁘지 않다. 그리고 레게머리 굴리트랑 짝짝꿍이 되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좀 적폐 같다. 센터백은 그냥 스치면 뒤진다 이런 느낌이죠. 일단 제 오른쪽엔 효도르, 왼쪽엔 타이슨, 둘이서 이제 안발을 거는 거죠. 카푸. 이제 사카가 4천만원 정도였나? 암튼 가성비가 뒤지기 좋고 이제 몸싸움이 그렇게 좋지도 않은데 상대방한테 그 스페이스바 몸싸움을 누르면 유도 그 업어치기를 씁니다. 무엇보다 윙백은 존나게 빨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 정도의 스피드를 가졌는데 4천만원밖에 안 한다. 안 살 이유가 없죠. 그리고 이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대두. 하지만 테오 에르난데스라 어쩔 수 없이 써야 된다. 얘만한 게 없어요. 이제 키퍼 거의 2m. 금카를 쓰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이제 저자본 친구들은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. 또 저 터토로샤누가 매물이 없거든. 이제 그럴 때는 페페 레이나를 그냥 임시로 쓰다가, 아, 개쓰레기죠 성능이. 뭐 오카 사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터토로샤누 좀 기다렸다 사는 게 제일 현명합니다. 나도 처음에 할 때 좀 이런 팀을 알았더라면 그나마 골을 그렇게 많이 안 먹혔을 텐데 좀 팀 차이를 많이 느끼고 아 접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지만 AC 밀란이 진정한 국밥이다. 무조건 해라. 이제 저자본이든 고자본이든 AC 밀란은 진정한 국밥이다.